좀 깔끔해 보이는 화이트로 보여드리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입어봤는데 어때요?
이쁘죠? 아, 말해서 뭐합니까? 예.
여신 같아요.
그래. 야.
나 몸사다.
두리 여신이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너무 재미있는 팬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호응이 오늘, 야, 진짜, 진짜 죽여준다라는 얘기가 맞을 것 같습니다.
얼반 죽입니다. 얼반 죽입니다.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막걸리 아니시죠? 네.
그러니까요.
야, 너무 좋습니다. 아니, 좋아요.
아,
어, 그러면 저희가 원래 뭐 팬미팅을 또 워낙 좀 많이 자주 열어서 팬분들 소통을 하다 보니, 네.
네, 해년마다 제가 팬미팅을 했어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즉흥적으로 질문을 좀 몇 가지 좀 해볼게요.
네.
아마 이런 질문은 팬미팅 좀 안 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의 티엠아이 혹시 있을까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이제 팬분들 제가 만나려고 한 삼, 사 일을 굶은 것 같아요.
네.
안 돼.
아니, 네.
쓰러지면 안 돼.
삼, 사 일을.
네, 제가 삼, 사 일을 하루에 뭐 한 끼를 샐러드 이 정도로 이제 때우고 굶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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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laughs> 말씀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저희 아까 대기실 쓰면서 최측근이랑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어, 소곱창을 어제 밤에 드셨다고.
예, 예.
네.
아, 그거는 이제 저희 그 댄서 동생들이 있는데 하도 이제 배고프다고 연습 끝나고 배고프다 해서 제가 사주러 간 거죠.
네. 네. 아, 같이 드신 건 아니고.
예. 저도 한 <laughs> 먹은 것 같은데 잘, 사, 사주러 간 거예요, 사주러.
<laughs>
예, 예, 예.
음, 끝나, 끝나고는 혹시 그러면은 어떤 거 오늘은 좀 드실 예정이세요?
먹진 않고.
팬미팅 끝나면.
아, 진짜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삼겹살.
네. 아.
그 김치 삼겹살 아세요? 묵, <laughs> 묵은지 삼겹살에 네. 제가 소주는 못 먹어서 약간 그 하이볼, 어머, 하이볼.
하이볼.
와, 하이볼.
어, 하이볼. 요즘 하이볼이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하이볼 한 잔 딱 들이키고 싶어요.
어, 같이 오늘 우리 또 두리님이 정해준 저녁을 함께 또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삼겹살에 하이볼.
저희 팬분들은 삼소 드시겠죠? 삼소.
삼소, 어, 삼겹살에 소주.
어.
네, 다들 좋아하시죠? 네, 오늘 저녁 꼭, 어, 삼겹살을 이렇게 드시면서 또 즐거운 주말 함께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오늘 정말 다양한 코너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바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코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 코너 어떤 코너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와가지고.
몰라요.
네.
네. 사실 제 대본에는 직접 설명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제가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팬분들과 함께하는 참여형 팬미팅을 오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이 들어오시면서, 어, 궁금했던 거를 큐 앤 에이로 이렇게 또 작성을 해서 부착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 두리님께서 직접 이렇게 발표하면서 설명하는 이런 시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네네네.
자, 일명 공주님께 물어봐 두리! 우!